안녕하세요. 오케이행정사입니다. 오늘은 불법 체류자의 자진 출국 이야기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몇 달 전인가요? 몇 달 전에 우연히 이제 문을 열고 한 나이 드신 한 60대 초반 할머니가 쑥 들어오셨어요. 불쑥 들어오셔가지고 자기가 중국에 가고 싶대요. <laughs> 그래서 아, 그럼 중국에 가셔야죠. 뭐 비행기 티켓이 필요하십니까? 아니면 국적이 어떻게 되십니까? 중국이래요. 그럼 가시면 되죠. 비행기 티켓 사가지고 뭐 중국 사람이니까 비자가 필요 없고 그냥 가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했더니 자기가 불법 체류자였대요. 불법 체류자로 28년 동안 한국에 있었답니다. 그래서 어휴, 그럼 어떻게 처음에 들어오셨나요? 이랬더니 산업 연수생으로 이제 들어와 가지고, 그리고 회사가 그래갖고 회사가 뭐 없어지고 이래가지고 자기가 나가려고 그래도 일단 외국인 등록증도 없고 여권도 없어지고 중국 신분증과 호국은 아예 가져오지도 않았고, 그래서 아무런 증명 자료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떡합니까? 이 아무것도 없으면 불법 체류자 신고를 하고 나가려고 해도 어느 나라로 가시겠어요? <laughs> 중국에서도 이분이 중국 사람인지 아닌지 뭐 입국을 시키려고 해도 뭐 여권이 있어야 중국 사람이니까 입국을 시킬 텐데 아무런 증명서가 없으니까 이 중국 사람인지 대만 사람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그 방법을 좀 찾아달래요. <laughs> 아, 이거 제가 아무 그러면 이름은 아세요? 이거 생년월일은 아시죠? 그리고 뭐 어떻게 일단 여권을 어떻게든 만들어야 할 텐데 이 방법이 없잖아요. 그럼 이 여권을 어떻게 만들죠? 일단 중국 대사관에다가 한번 제가 전화를 해봤습니다. 할머니 있는 자리에서 그냥 중국 대사관에 했는데 딱 전화가 다 다행히 연결이 돼가지고 중국 대사관에 <clears throat> 문의를 해가지고 이런 증명 자료가 아무것도 없다. 그랬더니 그쪽에서도 황당해하면서 아, 그럼 무슨 방법으로 이분이 중국 사람인지를 알겠느냐고 그러더니 그럼 중국 신분증 번호라도 알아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듣고 보니 그렇겠다. 중국 신분증 번호를 알면 그렇지 우리나라의 주민등록증 번호를 아는 거니까 뭔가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할머니에게 중국 신분증 번호라도 알아와라 이랬더니 아우 자기가 다 잊어먹고 중국에 친척도 없고 돌아가면 뭐 아는 사람도 별로 없고 그래 알아는 보겠다고 가셨어요. 그리고 한 달쯤 있다가 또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딱 들어오시더니 중국 신분증 번호를 중국에 있는 친척을 통해서 알아냈답니다. <clears throat> 그걸 가지고 그래서 <laughs> 이건 중국 대사관 내가 약도 하고 가는 방법을 이렇게 알려드렸어요. 내가 뭐 따라가기도 좀 그렇고 또 중국 대사관에 가면 할머니가 또 중국말을 잘 하시니까 가서 사정을 한번 해보시라. 그래서 보냈죠. 그래갖고 잊어먹었는데 한 달 지난 후에 다시 나타나셨어요. 여권을 <laughs> 만들어 갖고 오셨더라고요. 어떻게 가서 막 사정을 했대요. 사정을 했더니 처음에 여행증 하나 만들어 주는가 생각했더니 여권을 만들어 주더래요. 그래서 또 갖고 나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그래서 아이고 축하합니다. 그렇게 중국에 가고 싶으세요? 했더니 아우 이제는 나이도 60도 넘었고 중국에 한번 가고 싶대요. 중국에 이제 막 어머니 아버님 다 돌아가시고 일가 친척도 이제 거의 없지만 자기가 태어났던 곳에 가고 싶대요. 그래갖고 이 불법 체류 신분을 벗어나고 다시 정식으로 들어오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한국에 뭐 친척분이라도 있으신가요? 했더니 아들이 있대요. <laughs> 그러면 아니 아들이요? 결혼하셨어요? 그러면 아버님은 예 아빠는 어디 계신가요? 했더니 예 아빠는 자기 가족한테 갔대요. 그래서 무슨 말씀이시냐고 했더니 유부남이었다는 거예요. 그 남편, 그 애 아빠가 유부남이었대요. 그래서 몇 달 같이 살다가 애 낳고 그리고 가셨대요. <laughs> 그래서 애를 자기가 키웠대요. <laughs> 근데 다행히 애 아빠 근처에 살아가지고 그 아이는 이제 한국인으로 이제 이렇게 등록을 했고, 그래서 지금 아들하고 두 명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중국을 갔다가 다시 들어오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근데 마침 요즘이 자진 출국 기간이거든요. 근데 자진 출국 기간으로 이제 자진 신고하면 불법 체류를 이제 불법 체류 기록은 남거든요. 대신 이제 벌금을 안 내도 되는 거예요. 3천만 원, 뭐 10년 이상이니까 3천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걸 안 내도 되고 이제 나갈 수 있는 거니까 일단 나가시고 다시 재입국을 하려면 기간이 아무래도 필요할 것 같아. 주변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일단 불법 체류자가 자진 출국해서 나가면 처음 한 번은 나중에 몇 달 있다가 다시 처음 이게 비자 신청을 하면 거부를 당한대요, 대부분. 그래서 한두 번 거부 당하고 또 이렇게 계속 사정을 해서 이렇게 그 비자 신청을 하면 또 가능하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얘기를 했죠. 뭐 한 1년 안에는 들어오기도 어려울 수도 있다. 그래도 자기는 가겠대요. 가도 이제 아들이 있으니까 돌아오고 싶대요. 아니 뭐 그러시라고. 그래서 자진 출국 신고를 했어요. 저기 하이코리아 들어가서 자진 출국 신고하고 나간 날짜 다 정하고 비행기 티켓 이게 이제 뽑고 그리고 날짜가 다 정했죠. 근데 그리고 이제 막상 출국 날이 돼갖고 아무래도 좀 걱정도 되고 해서 할머니도 걱정도 하시는 것 같고 막상 가면 또 막 어려운 질문 하지 않을까 걱정도 하시고 해서 일단 제가 같이 가봤습니다. 인천공항 그 H열 뒤편에 출입국 사무소가 있습니다. 공항 출입국 사무소. 골목으로 이렇게 약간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제 창구가 쭉 있거든요. 그래서 번호표를 뽑고 자진 출국 신고서 작성한 거를 이제 딱 제출을 했거든요. 보통 제출하고 뭐 이렇게 별 다른 사항이 없으면 바로 그냥 지문 찍고 사인 찍고 뭐 출국 명령서를 발급해 주거든요. 근데 문제는 <clears throat> 그 공항 출입국 사무소에서 처리가 안 됐습니다. 예, 그것까지는 좋았는데 입국과 체류한 사실이 하나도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언제 들어왔는지가 확인이 안 돼요. 이 할머니 경우. 그래서 할머니가 막 기억을 더듬어서 90 몇 년도에 들어왔다 뭐 얘기를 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이 할머니 이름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뭐 거의 한 1시간 반은 2시간 가까이 찾아도 그 출입국에 계신 직원분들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아유, 되게 미안하기도 하고. 근데 할머니는 뭐 그럴 리가 없다면서 막 매달려서 부탁을 하니까 계속 찾았는데 이상하게 공항 출입국 사무소에서는 뭔가 한계가 있는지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할머니의 출입국 사실을. 그래서 일단 나왔죠. 그날 결국 티켓은 뭐 반납하고, <clears throat> 취소되고, 할머니한테 아유 이게 언제 들어와, 이게 출입국 사실 확인 안 되면 출국이 안 되니까 일단은 당분간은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돌아와서 할머니께서 혹시 위조 여권으로 들어온 게 아닌가, 아니면 밀입국으로 들어왔나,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또 주변에서 할머니가 머리가리로 들어온 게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전문 용어인데 나 또 처음에 머리가리가 무슨 뜻인가 했더니 이제 위조 여권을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머리를 <laughs> 사진을 바꿨다. 그래서 아유 할머니 이제 그렇게까지 됐는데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지 못하시나 보다 했는데 한 일주일 있다가 또 오셨어요. 또 오시더니 자기가 직접 안산 출입국에 갔대요. 자진해서 가갖고 거기서는 바로 한 10분도 안 돼서 자기가 근무했던 회사를 확인해 주더래요. 찾았대요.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사정으로 여기는 자진 출국 신고 대상이 아니라서 벌금을 내고 나가야 된대요. 근데 자진 신고니까 벌금이 3천만 원인데 그 30% 900만 원만 내라. 이래서 900만 원 벌금을 냈대요. 그 할머니께서 또 저축해둔 돈이 있었나 봐요. 그리고 출국 명령서를 발급받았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지금 며칠 전에 출국하셨습니다. <laughs> 아이고, 그래서 참. 그리고 가시고 잘 가시라고 마지막으로 와서 인사하고 가셨는데, 뭐 얼마 후에 위챗으로 중국에서 뭐 행복하게 찍은 사진을 보내오셨더라고요. <laughs> 그게 또 친척을 만나가지고 하얼빈에 있는 친척도 만나고 상하이에 있는 친척도 만나고, 상하이에 있는 친척이 좀 이렇게 배운 사람이라서 이분이 비자 신청, F4 비자 신청으로 이렇게 비자 발급 받아서 들어올 수 있게끔 도와준다고 이렇게 한답니다. 근데 그때 그 전에 그 출국하시기 전에 제가 F4 비자에 필요한 서류들은 제가 다 만들어 드렸거든요. 아마 갖고 가셨을 겁니다. 그거 갖고 가셨으니까 아마 내년쯤에 한번 다시 F4로 들어오지 않을까. 예, 할머니가 또 오시면 <laughs> 인사해야죠. <laughs> 아들도 고생했어요. 아들도 같이 공항에 갔는데, 아이고, 하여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불법 체류자의 자진 출국에 얽힌 이야기들을 전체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